새로운 회개는 연주를 맞이해서 저희들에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첫 예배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이제 새로운 시작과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이때에 이제 오늘 모든 성도들이 진정으로 원네스 되어서 내적으로는 전도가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시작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교회가 하나 되어서 성장되어질 수 있는 축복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또한 밖으로는 세계 선교의 문이 열리는 축복된 새로운 일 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참소망교회 성도들이 진정으로 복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표 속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정말 교회가 정말 주님께서 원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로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새롭게 저희들이 계획하고 있는 개인과 교회의 목표가 주님 뜻 가운데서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합당한 교회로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이 교회를 통해서 호남과 세계와 후대가 살아날 수 있는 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제 기도하는 그 기도가 새롭게 시작되는 일 년 동안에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교회가 계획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주님 뜻 가운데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중요한 교회 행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성도도 낙담하거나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시고 모든 것을 힘을 합하여서 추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오늘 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정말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계복음화의 하나님 아버지 큰 하나님 아버지 기도 제목이 서게 하여 주시오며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가 은혜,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또 찬양대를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찬양대가 찬양 돌릴 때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 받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살아서 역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